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에서 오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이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집에 함께 사는 사람들을 우리는 가족이라고 하지만 또한 식구라고도 합니다. 가족이 혈통을 중시하는 개념이라면 식구는 그것보다 더 큰 개념입니다. 식구의 사전적 의미는 한 집에서 같이 살며 밥을 함께 먹는 사람이라는 뜻인데요. 밥을 함께 먹는 사람, 그가 가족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한국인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문화 유전자입니다. 밥을 중심으로 서로 다른 사람도 가족이 될 수 있고요. 가족이 되면 피를 나눈 형제가 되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밥을 함께 먹는다는 것은 단순히 밥 한 그릇의 이야기가 아니라 삶을 함께 나누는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놀라운 통찰력을 예수님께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십육 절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 예수님은 이것을 하늘의 떡과 음료로 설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먹는 자는 영원히 주리지 아니하고 목마르지 않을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지 먹고 마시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하죠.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주 안에서 먹고 마시는 것은 곧 예수님과의 교제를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과 함께 말하고 듣고 의견을 나누는 일, 그것을 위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요. 그분을 구원자로 믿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한계와 연약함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분을 통해 온 인류가 한 가족이 되고요.
그 공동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행하고 이루고자 싶어 이루고 이루기를 원하셨던 생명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게 식구인 거죠. 오십칠 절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아가고 그러므로 그분과 깊은 교제를 이루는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는 사람들은 그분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 초월적 삶을 경험하게 됩니다. 밥으로 생명이 유지되듯 성장하듯 생명의 떡이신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의 영혼은 성장하게 되고요, 놀라운 신비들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오십팔 절입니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떡은 생명을 유지시키고 성장케 하는 것이 분명하지만 그 떡을 먹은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죽습니다. 떡이 생명을 유지시켜 주지만 생명을 책임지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과 교제하면 그분으로 인하여 생명이 성장하고 초월을 경험하게 되며 그뿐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어 결국 그분과 함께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생명을 공급하시기 때문이지요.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사는 맛이 나는 이유, 지치지 않는 이유, 생명의 기운을 그분으로부터 얻기 때문이에요. 오늘 하루도 생명의 기운이 여러분에게 충만히 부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요. 생명의 신비를 날마다 경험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생명의 신비를 날마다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래야 우리를 통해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 되어 살게 하옵소서.